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한국전력입니다. 오랜만에 리뷰하는 종목이죠. 이 종목 간간히 리뷰를 했던 종목입니다. 저희 이전에 한국전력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참 보수적이었어요. 뭐 여전히 보수적인데 꼭 한국전력만 보수적으로 접근한 게 아니라 저희 투자 관점이 공격적이기보단 다소 보수적인 부분이 조금 더 강하다는 점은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한국전력 이 종목에 대해서는 손절에 대한 의견도 드릴 수 없었고 그렇다고 신규 매수 관점도 의견을 드리지 못했어요. 탈원전이니 정부 정책 반대급부니 이런 의견들 둘째치고 한국전력의 가장 큰 문제는 재무적인 이 재무적인 구조에 대한 리스크가 높다고 봤어요. 당장 올해는 코로나로 인한 말도 안 되는 초저유가 국면, 그리고 석탄 가격 하락 등에 대한 아이러니한 실적 개선, 그러니까 한국전력 얘네가 경영을 잘해서가 아니라 외부적인 요인에 의한 실적 개선이라 봤던 것이고, 실제로 유가는 오월부터 그리고 석탄 가격은 구월부터 상승 곡선을 타기 시작한 상황이었죠. 거기다가 정부의 친환경 에너지 이 정책이랍시고 부과되는 환경비용은 온전히 얘네 한전이 때려맞는, 그, 떠안는 구조라 재무적인 리스크는 계속 쳇바퀴처럼 떼기가 힘들다는 것이 저희 의견이었는데, 그러면서 주가에 반등을 줄 수 있는 요인은 결국 가장 손쉬운 카드는 전기요금 개편이다. 하지만 현 정부에서, 지금 이 정부에서 국민들의 눈치를 보고 있는데 이게 가능할까? 이것이 의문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이 반등의 카드가 오픈되었습니다. 어, 놀랐어요. 저도 사실 정말 놀랐어요. 한국전력의 십이월 상승분은 이천이십 년 올해 내내 진행되었던 하락분을 모조리 지금 상쇄하는 의미 있는 시점이에요. 자연스럽게 저희도 보수적인 관점에서 중장기 큰 추세의 우상향을 바라볼 수 있는 관점으로 전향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한국전력 살펴보겠습니다. 다들 아시듯 정부는 내년 일월부터 매 분기마다 연료비 변동분을 전기요금에 반영하는 원가 연계형 전기요금 체제를 도입을 확정했습니다. 연료비 연동제. 어, 제가 글씨가 악필이죠. <laughs> 안 쓸, 안, 안 쓰는 게 나을 텐데. 자, 이건 정말 중요한 사항이에요. 왜냐면 한국전력이 그동안 가지고 있던 재무적인 리스크, 구조적인 리스크를 상쇄시키는 큰 사건이거든요. 기존까지는 유가든 엘엔지든 석탄이든 이 원자재값 변동성이 전기요금에 녹여지지가 않은 상태였던지라 이 원자재값이 오르면 오르는 만큼 한전의 실적분의 부담으로 차곡차곡 쌓였던 부분이거든요.
당장이야, 당장 올해야 코로나 국면으로 영업이익이 확충되었다지만 그 이유는 사실 석탄, 원유 다 오르는 건 기정사실이거든요. 근데 이걸 원자재의 변동 요인이 삼 개월마다 전기요금에 반영된다는 겁니다. 분명 한국전력의 재무적인 리스크는 대폭 축소되는 상황이죠. 오르면 오르는 만큼 전기요금을 더 걷어들인다는 개념이니까요. 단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연간 최대 조정폭을 킬로와트당 오 원으로 제한하고 또 직전 요금, 직전에 발생됐던 요금 대비해서 삼 원까지만 변동이 가능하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중요한 건 드디어 재무적인 고립을 탈피하고자 하는 시그널을 보여줬다는 게 중요하죠. 왜? 얘네 주식이잖아요. 한국전력. 우리는 투자자 관점이잖아요. 결국 주가를 올릴 수 있는 포인트가 무엇인가, 그걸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한국전력 망할래야 망할 수 없는 공기업이라는 점 다들 잘 아시는데, 한편으로는 정말 주가를 부양시킬 무언가가 없어서 답답하기도 했던 기업이기도 해요. 근데 그렇게 답답하게 있던 이 한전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게 포인트인 거고, 이러한 연료비 연동제와 더불어서 현재 전력량에 포함되어 있는 기후, 환경비용을 별도로 분리해서 반영한다는 내용도 중요한 게, 이제는 그린 뉴딜, 친환경 에너지 국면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정부 정책을 떠나서 글로벌적으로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에너지 패러다임이. 근데 그러한 시점에 발생되는 환경 비용을 한국전력이 온전히 떠맡고 있던 점이 리스크였는데, 우선 알피에스, 이게 뭔진 다들 아시죠? 신재생에너지 의무비용, 의무 이용 비행과 이티에스, 온실가스 배출권, 이 거래 비용도 전력량 요금에서 따로 분리하고 점진적으로 별도 책정돼서 전기요금에 반영하는 방향. 물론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야 이거 전기요금 또 오르는 거야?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투자자, 한국전력에 투자하고 있는 우리 투자자의 관점에서는 이렇게 가야 하는 게 맞죠. 일단 이번 연료비 연동제 실시에 따른 한국전력의 정확한 이익 발생분은 사실은 그래요. 이 연료비 연동제가 내년부터 일월부터 시행되고 나서 보통 일 년 정도는 지나봐야 분명해지겠지만, 올해 일에서 삼 분기 누계 영업이익이 지금 삼조 일천억이 넘죠. 그리고 연간으로 삼조 칠천억 수준이 기대됨을 감안한다면 향후 삼조 원 수준의 영업이익은 최소한, 이게 중요해요. 최소한 삼조 원 수준의 영업이익은 최소한 확보될 것이라 전망한다는 게 중요한 거죠. 일단 재무적인 안정성을 깔고 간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외에도 그린 뉴딜의 한 축을 담당하면서 한전이 이 에너지 value chain의 한 축으로 갈 수밖에 없다. 풍력도 그렇고 전기차도 그렇고 이 중심에 전력망을 공급, 공급을 독점하고 있는 한전이 중심이다. 미래를 본다면 이러한 부분도 한국전력의 투자 포인트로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 제가 한전을 보수적으로 봤던 부분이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재무적인 답습, 리스크의 순환, 이게 해결되고 있다는 게 가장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한국전력 큰 산을 넘고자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고, 여기에 우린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짧게 볼게요. 차트를 짧게 본다면 단기 추세가 고개를 지금 내리고 있는 형국으로 보이는데, 사실 한전은 일봉상 움직임에 크게 개의치 않는 종목이에요. 주봉으로 봤을 때 이전, 이걸 크게 볼까요? 이전 코로나, 코로나도 있었지만 이때가 정말 최악의 적자 발생했을 때, 이때 엄청나게 무너졌던 이 시기인데, 이전에 이 강한 지지 구간으로 발현되었던 이 이만 오천 원 구간을 try하고 넘어설 수 있느냐, 이게 중요했던 건데, 다시 말씀드리자면 왜 이 이만 오천 원을 상징적인 구간으로 보냐면 올해 초에 주가가 급격히 무너졌던 이 시점, 이게 실적 악화에 따른 폭락분이었는데 일단 이 부분은 이제 상쇄했다. 이걸 차트로 표현, 표현한 구간이 이만 오천 원 도달 여부였고, 한국전력은 추세를 만들어야 하는 종목이에요. 그것도 단기 추세가 아니라 대추세를 만들어야 하는 종목인데, 충분히 올해 내내 거래량 나오면서, 이걸 조금 멀리 볼게요. 올해 내내 거래량이 안 나온 게 아니에요. 오히려 오히려 나왔어요. 그만큼 싸졌으니까 저가 매수 메리트도 있었겠죠. 올해 내내 거래량이 나오면서 충분히 이만 오천 원 미만에서 물량을 흡수했어요. 물론 대부분 여전히 개인들이 가장 많이, 개인들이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상황이지만 십이월 달, 이때가 중요하죠. 십이월 시세가 나오면서 기관이 공격적으로 가담하고 있는 흐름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더 이상, 이걸 큰 틀로 볼게요. 이제 더 이상 역사적인 저점이다, 이렇게 가격적인 메리트만 가지고 한전을 운운할 순 없어요. 한전은 한번 추세를 만들면 그 쉽게 그 흐름이 꺾이거나 연속성이 멈추진 않아요. 물론 상승과 조정 반복하면서도 움직일 텐데 대추세를 봐야 한다 했잖아요. 지금 이거 월봉이거든요. 지금 십이월 이 상승분은 지난 일 년, 이때가 초예요. 지난 일 년간의 하락분을 모조리 먹어버리는 큰 상승분이에요. 모조리 먹어버리는. 한국전력은 리뷰할 때마다 일봉상 움직임에 기인하지 말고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차라리 주봉을 보셔라. 이렇게 매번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기업의 특성이에요. 한전이 임상을 성공한다 만다 이러한 바이오주도 아니고 테마에 편승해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종목도 아니고 국내 전력망을 독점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기간사업이란 말이에요. 기간사업. 결국 사업의 방향은 국내 기간사업의 큰 틀을 잡는 부분이라는 것이고, 이러한 경우는 보통 그 추세의 연속성이 꽤나 길죠. 이게 뭐 임상 성공한다 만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잖아요. 정책적인 방향성을 가지고 가는 종목이 이 기간사업이에요. 한국전력은.
한 나라의 기간사업 방향성이 쉽게 쉽게 왔다 갔다 움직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추세는 연속성이 꽤나 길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 한전, 그간 가장 취약했던 재무적인 리스크를 내년 전기요금 개편을 통해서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다. 그리고 그 결과보다 더 중요한 건 주식 투자는 이러한 기대감과 전망의 선반영에서 움직입니다. 그동안 답답했던 흐름이 깨진 거예요. 한전이 투자의 가치로서 포인트를 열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최소한 투자를 받고자 한다면 그에 따른 비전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고, 한전은 이제 움직였다 보는 겁니다. 자, 한전 일봉상으로는 상승과 조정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앞으로도. 근데 중요한 이 이만 오천 원 라인을 지키면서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지키면서 마무리한다면 내년 한국전력 큰 추세의 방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저희도 방향성을 바꾸고 지금 현재 집중하고 있는 종목이라 저희도 계속 봐야 하는 종목이에요. 이상으로 한국전력 짧게 살펴봤고 주기적으로 종목 상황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저희 무료 추천 종목 오늘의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오늘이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죠. 대우건설, 후성, 삼화알미늄, 화신정공 이렇게 네 종목 추천드려서 세 종목은 익절, 한 종목은 손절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단타 단기로도 꾸준히 수익을 내시는 것도 좋지만 내년 농사 지어야죠. 내년은 전반적으로 반도체, 빅사이클과 기존에 소외되었던 가치주 중심으로 움직일 듯 합니다. 차분히 내년 농사 지을 준비하시면서 포트 구성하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저희 고객센터를 통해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